소는 우리가 생각하는것보다 더 똑똑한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를 고기, 가죽, 유제품의 원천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동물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이상으로 많은 능력과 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흥미롭게도 소는 매우 지능적인 생명체입니다. 과학자들은 그들의 지능이 고양이와 개와 같은 인기 있는 애완동물의 지능과 동등하다고 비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글에서는 소가 얼마나 똑똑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소는 감정적으로 지능적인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소는 높은 감정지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동물들은 서로에 대한 공감을 느낄 수 있으며 연구에 따르면 다른 소의 스트레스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공감을 나타내기 위해 한 소가 다른 소가 곤경에 처한 것을 볼 때 스트레스 수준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들은 먹거나 물을 마시는 것과 같은 활동을 중단할 수 있습니다. 만약 소가 공감을 느낀다면 그들은 위험에 처한 다른 소를 구하기 위해 행동할 수 있습니다. 소의 기억력은 얼마나 좋을까? 소는 뛰어난 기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공간 지능의 일환으로 특정 환경을 생생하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는 그 환경을 이동하면서 장애물을 피하고 자신을 해칠 수 있는 상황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뛰어난 기억력 덕분에 소는 음식과 물을 찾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러 연구들은 소가 실제로 훌륭한 기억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예를 들어 연구자들은 소가 미로에 대한 지식을 약 팔 시간 동안 기억할 수 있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더 간단한 기억, 예를 들어 급이기 위치와 같은 정보는 최대 육 주까지 기억할 수 있습니다. 농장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소는 물을 마시기 위해 레버를 조작하는 방법을 배우고 문제를 해결했을 때 기쁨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들의 기억 덕분에 소는 과거에 자신을 학대했던 사람을 기억할 수 있으며 그러한 사람과 상호작용할 때 두려움을 나타냅니다. 소의 사회적 학습 능력. 소의 지능에 대한 또 다른 흥미로운 요소는 그들이 사회적 학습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처럼 소는 다른 소의 실수로부터 배울 수 있습니다. 통제된 실험에서 초보 방목자들이 경험이 많은 방목자들과 함께 한 소쉐드에 갇혔을 때 더 잘 먹는 방법을 빠르게 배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소가 얼마나 똑똑한지를 증명하기 위해 그들은 쉽게 군중 속에서 당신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유제품 소가 정기적인 사육자에게 젖을 짜는데 어려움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그들을 기억하고 그들과 함께 있는 것을 더 편안하게 느끼기 때문입니다. 또한 소는 비슷한 옷을 입고 있는 다른 사육자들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음식을 주는 사육자를 더 좋아하기도 합니다. 사람을 기억하는 것 외에도 소는 다른 소를 잊지 않으며 다양한 품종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여러 실험에서 소는 자신이 함께 시간을 보냈던 소의 사진에 더 가까이 다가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그들이 친구를 기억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는 소가 서로 밀접한 유대관계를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특히 송아지와 그들의 어미 소 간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어미 소는 자식이 떨어져 나가면 자주 부르고 찾습니다.
인간의 개입이 없다면 소들은 죽을 때까지 함께 지낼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소는 늑대 무리처럼 행동합니다. 그들 사이에는 리더 역할을 맡은 알파가 있습니다. 소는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가? 소의 지능의 또 다른 측면은 그들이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버지니아에 살던 소인 이다벨 아이디에이비엘엘의 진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녀는 배를 타고 베네수엘라로 이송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 도망쳤습니다. 배에 오르던 중 그녀는 다시 나무 판자를 내려와 강으로 뛰어들어 멀리 헤엄쳐 갔습니다. 다행히도 그녀는 나중에 피티에이에 의해 구조되었습니다. 구경꾼의 입장에서 보면 이는 탈선한 소의 이야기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다벨은 베네수엘라로 떠나는 것을 선택하지 않기로 한 중요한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이는 인간이 새로운 장소로 이사하는 기회를 거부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가 서로 다른 개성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에 놀랄 것입니다. 일부 소는 대담하고 외향적이며 다른 소는 수줍어하며 혼자 있는 것을 선호합니다. 인간처럼 소도 각기 다른 성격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들이 공유하는 공통점은 모두 죽는 것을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따뜻하고 화창한 날 소들은 종종 밖으로 나가서 친구들과 함께 먹고 어울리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그저 헛간 안에 머물며 느긋하게 쉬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이는 소가 기쁨에서 슬픔까지 다양한 감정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소는 또한 불안과 초조한 감정을 느낍니다. 이는 번식기나 새로운 환경에 소개될 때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송아지는 어미와 분리될 때 불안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소의 불안과 스트레스의 신체적 징후 중 하나는 귀와 꼬리의 자세입니다. 소가 동요할 때 귀는 올라가고 꼬리는 다리 사이로 끼어들게 됩니다. 핵심 요약. 결론적으로 소는 매우 똑똑합니다. 사실 그들은 개보다 더 지능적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가 소와 개와 같은 방식으로 상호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를 깨닫지 못합니다. 소는 대부분의 애완동물보다 더 빨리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들은 사전 훈련 없이도 미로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유일한 차이는 개가 소보다 더 나은 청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소의 지능에 대한 연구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가축에 대해 배워야 할 것이 많습니다. 킥에스펙트 닷컴을 참고했습니다.